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채용 인성에 대해서 어, 계속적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인성에 대한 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어, 많이 접하지 못할 걸로, 못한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인성의 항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근면성이 되겠죠. 이 근면성은 그 어떤 일을 어, 성심성의껏 하는 그러한 어, 일이죠. 채용 어, 성실성과 정직성과의 연관이 되어 있고, 자, 인성, 이 근면성이 부족한 경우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고, 그리고 내가 어떤 물질적인 욕구가 너무 강하고 그것을 해결하지 못한 것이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책임성이겠죠. 이것은 우리가 어떤 일을 했더라도 자신이 보람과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내가 일을 했을 때 대가를 얻지 못하는 일이 반복됐을 때 이런 책임성이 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의 어떤 하고 싶은 일을 좀 하면서 그 일에 대한 보람과 만족을 한번 느끼면서 그 이 책임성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본능의 어, 영역에서 발생될 수 있는 거라고 했고, 자, 두 번째로는 협동성과 자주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협동성은 어, 자아의 측면인데요. 이것은 어머니의 영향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렸, 어렸을 때 어, 어머니와의 애착관계가 매우 안 좋았거나 아니면 어, 어머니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그 여러 가지 그 노력을 했는데 잘 되지 않았고, 그리고 또 어머니가 너무 과잉 보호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 조금만 잘못해도 지나치게 처벌을 한다든지, 아, 이런 경우에 어, 자주성이나 능동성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스스로의 어머니와의 관계를 살펴보고 어, 그 공동체에 자주 여러분들이 접하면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봉사활동도 한번 하면서 이것, 이런 그 인성을 향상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초자, 초자아의 문제로 그 중에 하나인 준법성을 학습한 바 있는데, 이 준법성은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의 어떤 아버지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하고 내가 이 사회, 사회적으로 음, 반항심이 있는지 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이어서 그, 어, 초자의 영향, 즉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는 이 지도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도성은 그 아버지하고의 어떤 그 유대관계가 그렇게 친하지 않은 경우, 그냥 별로 잘 대화를 안 하고 서로, 어, 이런 경우에 이제는 아버지와의 친화력이 부족할 때, 에, 지도성이 좀 떨어지기도 합니다. 원인은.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향적인 성격이라 다른 사람하고 잘 어, 어울리지 못하는, 어울리지 못하는 아, 이러한 성격도, 어, 지도성에 문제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내가 지도성, 지도성이라든지 친화력이라든지 대인관계 이런 측면이 부족해서, 어, 부족하다고 해서 살아가는 데는 별 지장이 없겠지만, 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사회 공동체에서 또는 기업체에서, 어, 이런, 어, 지도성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지도성은 그 조직을 이끌어 어, 가고 설득하는 능력이다. 그리고 전체를 종합하여 결정하는 능력, 어, 확실한 방향 제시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어, 의미합니다. 자, 결핍 요인으로는 아버지와의 관계도 역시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그 자기 표현력이 부족한다든지 단체 생활의 경험이 부족하고, 또 자신이 어, 조그만 잘못이나 실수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공포심을 갖고 있을 때, 아, 결핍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심해지면 우리가 내향성, 소심성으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나 스스로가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되는지를 보면, 아, 자신을, 어, 지적과 꾸중하기보다는 이제 그 스스로 한번 그 단체 생활 기회를 부여하고, 또 실수나 잘못에 대해서, 어, 지나치게 집착력을 좀 버리고 아버지와의 애착관계를 한번 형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결핍 요인과 개선 방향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핍의 요인은 실수나 잘못을 지나치게 꾸중을, 어, 할 때 아버지나 안주위 사람들이 또, 어, 그런 거에 자신이 어떤 피해의식이 잠재되어 있을 때, 어, 결핍 요인으로 나타나고, 개선 방향으로는 실수나 잘못을 지나치게 의식하지 말자. 그리고 단체 생활의 경험을 충분하게 갖자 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이, 어, 리더십의 A등급을 보면 지배의식이 있고 단체 통솔력이 있고 쾌활한 성격이고 활동적이고 자신감이 있는 사람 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는, 어, A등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감정인데요. 이것은 어, 마음의 유쾌한 상태나 불쾌한 상태를 의미하는데, 어, 조금만 나한테 나쁜 감정만 줘도 막 빡 하고 화를 내는 이런 자신의 감정을 어, 잘 다스리지 못하는 어, 경우죠. 이 감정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는 안 나타납니다. 어, 무언가 어, 나쁜 자극을 줬을 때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결핍의 원인은 어, 주위 인물이나 환경에 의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억압을 받을 때, 또 어떤 실수나 실패의 반복에 의한 어, 불쾌감이 축적이 된다든지, 자신의 감정의 통제 및 조정이 어, 좀 결여돼 있다든지, 아, 즉 이런 거 심해지면 이제 간, 감정 억압을 어, 되는 것이죠. 어, 가정 환경적인 측면도 많이 작용을 하죠. 자, 이럴 때의 어, 스스로의 지도 방향은 뭐냐? 역지사지, 상대방 입장에서 살펴보자. 그리고 어, 나쁜 자극이 나한테 오더라도 나의 감정을 한번 컨트롤 해보자. 어, 여행이나 독서, 폭넓은 문화생활을 한번 해보고 객관적인 사고를 넓게 수행하도록 마음 먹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정적인 것보다는 자꾸 긍정적인 인식을, 인식으로 전환하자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결핍 요인과 개선 방향을 살펴보면은, 아, 주위의 인물이나 환경에 의해서 계속 억압받을 때, 그래서 무엇이 나에게 내, 나의 감정을 나쁘게 만드는지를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원인을 한번 과감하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제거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불쾌감의 반복적인 체험이라든지 정신적인 충격이라든지 있을 때, 자, 어떻게 개선해야 될 것인가를 보면 객관적인 사고를 갖자. 또 상대방 마음 입장에 생각하는 역지사지의 마음을 갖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다는 것이죠. 자, 이런 감정 상태가 A등급일 경우는 상당히 감정 상태가 순수하다고 보고, 순수하다고 보고 또 침착하고 능동적인 행, 능동적인 행동을 한다고 보고 사물을 감지하는 상태가 아주 정상적이다라는 것이죠. 디에프가 나올 경우는 아, 폭발적이죠. 폭발적. 누가 좀만 건드려도 그냥 확 승질을 내는, 어, 뭐 그래서 사실은 젊은 청소년들이 담배 피우고 있을 때, 아, 잘, 아, 참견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감정 상태가 굉장히 나빠 있는 상태에서 잘못 건드렸다가는, 나쁜 자극을 줬다가는 오히려 엄청 큰 또 사고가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굉장히 긴장 상태에 있고 사소한 일에도 흥분을 잘하고 신경질적이고 수동적인 이 행동을 할 때, 아, 이 감정 상태가 좀 안 좋아지는 것이, 안 좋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정서, 정서는 정신건강의 측면에 있는데요. 이것은 개인이 경험하는 감정과 기분을 포함하는 총괄적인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즉, 아, 어떤 나의 기분을 음, 만들어주는 이렇게 순간적으로 어, 튀겨주는 것이죠. 이것은 여러분 어떤 깊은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어, 행동으로 나오는 것이죠. 자신도 모르고 있는데 그 행동으로 나와요. 무시무시한 것들이 또 나올 수가 있죠. 여러분 잠재 속에는 어, 정말 생각하기 싫은 거, 또 폭력, 뭐 아주 나쁜 이런 것 기억들이 어, 내재되어 있어요. 즉 어릴 적에 어, 가정 환경적으로 정말 내가 힘들어 했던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무의식 속에 어, 자신의 내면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생각해낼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어, 무의식적으로 어떤 행동에 따라서 행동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정서를 좋게 만들려고 하면은 상당히 모든 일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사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정서의 어떤 결핍 요인은 기대감을 상실했다든지 주변에 대한 지나친 불신, 가족 간의 불화, 어, 자신, 자존, 자존심이 극히 상했을 때, 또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을 때 결핍이 되고, 이런 거 심해지면 피해의식과 과대의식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스스로 지도를 하느냐? 어, 어떤 것이 나에게 정신적 충격을 받았을까 되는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기, 또 주위의 어떤 지나친 기대와 요구를 어, 내가 생각하지 말기, 꾸중과 질책을 삼가하고 어, 사람들과의 많은 대화를 시도해, 시도해 보기. 특히 중요한 것은 이런 긍정적 사고로 전환해 나가는 것입니다. 예, 결핍 요인과 개선 방안, 방향을 보면은, 음, 방향을 보면 어, 기대감이 크게 상실했을 때 결핍이 되고, 본능적인 욕구가 매우 강할 때, 또 인격의 손상을 받을 때, 개선 방향으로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어, 실제적 사고를 하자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어, 정서 상태가 A등급으로 나왔을 때는 정서가 매우 안정되어 있고 어, 성실한 사고와 실제적 사고를 하고 판단과 행동이 우수하게 되는 것이죠. 디에프로 나오면은 정서 상태가 불안하고 환상과 공상으로 흐르며 안절부절 못하고 어, 과대망상, 피해망상, 자폐증 등이 잠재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요거는 우리가 이제 집중력에 관련된 것인데, 어, 지금 집중력이 하나 빠졌어요. 집중력은 그 이 정서에서 갈라져 나온 것이고 어떤 일에 내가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이 집중력이 어, 부족하면 자신의 잠재 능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집중력에 대한 그 결핍의 요인은 일에 대한 흥미, 관심이 부족하고 목표의식이나 계획성이 부족하며 인내력이 부족할 때, 또 울적하거나 불안한 심리를 가졌을 때, 어, 개선 방향으로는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걱정이나 불안을 어, 갖지 않게 하고 목표를 세우고 끈기 있게 밀고 나가고 침착하게 행동하자. 어, 이 집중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굉장히 산만합니다. 정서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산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A등급일 경우에는 어, 기억력이 우수하고 치밀하고 신중하고 신중하여 변덕이 없고 어, 사고가 깊다라는 것이고, 디에프는 전념하지 못하고 대충 지나가는 것이죠. 일을 빨리 끝내려 조급해하고 기억력, 인내력, 독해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아홉 가지 항목에 대해서 그 자신이 한번 어, 이번 시간에 검사를 해서 어, 어느 부분이 떨어지는지, 떨어진 그 항목에 대해서만 어, 원인을 찾고 그거를 한번 해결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 십이 다시 일에 보면은 인성, 어, 간이 인성검사가 있습니다. 다음 각 문항을 읽고 전혀 그렇지 않으면 일, 별로 그렇지 않으면 이, 보통이면 삼, 이렇게 오 번까지 예, 체크를 하시고 답안지에 문항별로 점수를 기록한 후에 세로 합계를 어, 계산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요 검사 시간은 한 십 분, 어, 못 미쳐 한 팔 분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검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십사 번까지 하셨으면은 그 답안지에다가 옮겨 보시기 바랍니다. 문항 일 번에 일에서 오 점까지 나는 어떤 점수를 썼는지 쭉 오십사 번까지 적어 놓으시고, 요 빗금친 곳은 아, 역채점을 하는 것인데요. 역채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일 번이라고 했으면 오 점으로 계산하고, 이 번으로 체크했으면 사 번으로 계산하고, 삼 번으로 체크했으면 삼 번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 번으로 체크했으면 이 번으로 계산하고, 오 번으로 체크했으면 일로 계산을 해서 어, 세로로 더해서 합, 나의 어, 합계 점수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 합계 점수를 다 내신 학생은 한번 환산 점수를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이 환산 점수는 각각의 인성 항목, 그러니까 일 번의 합계 곱하기 백을 해서 나누기 삼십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 삼십의 숫자는 그, 어, 총 점수입니다. 일 번, 일 번의 문항을 다 오 점으로 했을 때 삼십 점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백 점 만점에 나는, 아, 몇 점이 나온다라는 것이 환산 점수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합계, 각각의 합계, 일 번의 합계 곱하기 삼백 나누기 삼십, 이 번의 합계 곱하기 백 나누기 삼십, 삼 번의 합계 곱하기 백 나누기 삼십, 이런 식으로 사도 마찬가지 오, 육, 칠, 팔, 구. 그러면은 각각의 이제 점수가 나오겠죠. 그럼 근면성이 몇 점이고, 책임성이 몇 점이고, 자주성이 몇 점이고, 협동성이 몇 점이고, 준법성, 리더십, 집중력, 정서, 감정의 점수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칠십일 점 이하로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어, 원인이 뭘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협동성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아, 원인은 어머니의 관계구나.
어머니와의 어, 어머니를 내가 잘 이해하고 있는가, 아니면 어, 내가 남과 더불어서 일을 하고 봉사하고 희생하는 것을 싫어하는구나. 자, 그렇다고 하면은 한번 봉사활동을 해보자. 그래서 스스로 결정을 하고 봉사활동도 해보고 남을 한번 도와보기도 하고 어머니의 관계도 잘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 그러한 생각을 먼저 가진 다음에 행동으로 자꾸 옮기다 보면 요 인성 점수는 높아집니다. 만약에 책임성이 부족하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가, 내가 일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해도 만족을 못하고 있는가, 보람과, 보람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어, 나의, 내가 정신적으로 좀, 어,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좀 더 하고 싶은 일이 뭘까를 찾아서 그 일을 하고 스스로 어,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자꾸 하셔야 되고, 어떤 일을 맡게 되면 끝까지 책임지고 어, 하는 습성도 어, 길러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어, 결핍된 부족, 어, 부족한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앞에 강의한 것을 다시 살펴보고 어, 책을 다시 잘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역채점 하는 거, 빗금친 곳 어, 해서 어, 환산 점수까지 구해서 한번 해, 해 놓으시고, 어, 자신이 부족한 인성은 무엇이며 어떻게 개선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도 어, 아까처럼 뭐 협동심이 부족하면 어떻게 할 것이고 이런 것을 한번 스스로 어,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어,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